라는 거죠. 제가 시간의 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연말에 이 책을 지금 출간을 하려고 지금 원고를 쓰고 있는데요. 어, 에스앤피 오백으로 은퇴 준비 끝내기예요. 에스앤피 오백은 미국의 종합주가지수 중 하나입니다. 다우가 있고 에스앤피 오백이고 나스닥이 있는데요. 이 에스앤피 오백이 지난 삼십 년 혹은 지난 백 년 동안 평균 칠에서 구 퍼센트를 냈어요. 그러니까 팔 퍼센트, 평균 팔 퍼센트 연복리 수익을 내면 이걸로 은퇴 준비가 끝납니다. 사람들이 이게 직감이 안 와요. 도대체 팔 퍼센트를 가지고 어떻게 은퇴 준비가 끝나느냐. 제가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그것을 설명을 하는데 이렇게 돼요. 제가 하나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일억이 있다라고 시-, 시드머니가 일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그 일억을 지금 당장 그 일억을 에스앤피 오백 팔 퍼센트를 내는 수익률의 팔 퍼센트 내는 것을 지금 사요. 일억만 사시면 돼요. 나머지는 일억을 놓고 난 그 다음부터 다음 달부터 버는 건 다 쓰셔도 돼요. 일억을 놓고 이십 년을 그대로 놔둡니다. 연 팔 퍼센트 복리로. 그러면 이십일 년째부터 여러분들이 오십 년 동안 매달 삼백만 원씩 꺼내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돌아가실 때 대략 사, 오억 정도를 유산으로 남겨줄 수 있습니다. 잘 안 믿으시네요. 안 믿으신 분 집에 돌아가셔서 이건 엑셀 계산으로 되니까 엑셀로 해보세요. 왜 그러느냐? 이게 시간과 복리의 힘이에요. 이의 n승. 복리는 exponential growth죠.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어, 일억도 없는데요. 그러면 일억을 다시 모으면 됩니다. 그 방식으로 똑같이. 네. 대략 십오 년에서 팔 퍼센트를 가지면 십오 년에서 이십 년 걸립니다. 그러면 이십 년 전에 하면 되는 거죠. 이십 년 전에 하면 천만 원이면 됩니다. 그 천만 원은 어떠냐? 사회생활 처음 시작할 때 이십 대 때 들어가는 돈입니다. 결혼할 때 축의금에서 천만 원이 나올 수가 있고, 요새는 군대 가면 월급을 굉장히 많이 줘요. 네, 그래서 군대 가서 요새 젊은이들이 모아서 돈 천만 원씩 모아옵니다. 제가 아는 지인이 그걸 아이들 아, 나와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여행을 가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하지 말라고 했어요. 그 돈을 그냥 지금 또 모아놓으면 얘는 은퇴 준비가 끝난다. 그리고 이건 그대로 모아놓고 나머지는 벌어서 써라. 왜요? 이게 이십 년이 지나면 일억이 되고 거기서부터 아까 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. 박사.